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가 이거 찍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요거는 제가 강정희라는 제 친한 동생이 있거든요. 미니어처 만드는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의 방법이에요. 근데 저도 올리겠습니다. 일단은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게 지금 뭐냐면 이거 흔들리죠. 여기 자예요. 자 30cm 자인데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자가 있어요. 아이고, 이렇게 자가 있는데 여기 제 서랍이거든요. 제 서랍인데 여기 자를 딱 띄워놓으면 이렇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게 좀 막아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렇게 안 움직여요. 이렇게 안 움직여가지고 제가 여기에다가 카메라를 대요. 자, 렌즈가 여기 있으니까 자에 렌즈가 닿으면 이렇게 되거든요. 지금 뿌얘지죠. 이거는 자에 제가 카메라 렌즈가 닿은 거예요. 지금 이건 자예요. 지금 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카메라 렌즈는 딱 보이게 화질이 달라지죠. 이렇게 동영상을 찍습니다. 이렇게 길게 뺄 수도 있어요. 근데 길게 빼면 좀 쓰러지는 느낌을 받아서 이렇게 길이도 조절할 수도 있고 되게 좋거든요. 좀 높게 하려면 또 그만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이렇게. 이게 더 간단하죠. 제가 맨 처음에 이렇게 찍었을 때는 이런 방법을 안 했거든요. 그때 제가 자가 없어가지고 30cm 자가 없었는데 30cm 자를 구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 끝.